여러분 지금 받을 수 있는 정부 지원금 있는데 모르고 계신 거 아니세요? 제 친구는 작년에 백오십만 원 받았어요. 올해도 신청했고요. 조건만 맞으면 누구나 받을 수 있는데 신청 안 하면 한 푼도 못 받아요. 이거 방송에서 안 알려줘요. 직접 찾아서 신청해야 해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받을 수 있는 지원금 찾을 수 있어요. 오 분만 투자하세요. 몇십만 원에서 몇백만 원 받을 수 있어요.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먼저 가장 중요한 거부터 말씀드릴게요. 복지로 사이트예요. 복지로에 가면 내가 받을 수 있는 지원금 다 나와요. 신청도 거기서 할 수 있어요. 포털에서 복지로 검색해도 나와요. 저는 복지로 들어가서 확인했더니 제가 받을 수 있는 게 세 가지나 됐어요. 전혀 몰랐던 거예요. 복지로 메인 화면에 모의계산 있어요. 거기 들어가면 돼요. 간단한 정보 입력하면 내가 받을 수 있는 지원금 쭉 나와요. 오 분이면 확인돼요. 나이, 가구원수, 소득, 재산 이런 거 입력하면 돼요. 저는 혼자 살고 나이 육십육 세, 소득 이 정도 입력했더니 받을 수 있는 게 나왔어요. 기초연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이게 제일 금액 커요. 만 육십오 세 이상이고 소득이 일정 기준 이하면 받을 수 있어요. 한 달에 최대 삼십삼만 원 받아요. 혼자 사시면 소득이 월 이백십삼만 원 이하, 부부면 삼백사십만 원 이하면 받을 수 있어요. 저는 소득이 낮아서 매달 삼십삼만 원 받아요. 일 년이면 삼백구십육만 원이에요. 신청은 주민센터 가면 돼요. 신분증이랑 통장 사본 들고 가세요. 담당자한테 기초연금 신청하러 왔어요 하면 서류 줘요. 작성하고 제출하면 끝이에요. 저는 만 육십오 세 되기 한 달 전에 신청했어요. 생일달부터 바로 받을 수 있어요. 신청 안 하면 절대 안 나와요. 꼭 신청하세요. 노인 일자리 지원금도 있어요. 만 육십오 세 이상이면 신청할 수 있어요. 공원 관리, 급식 도우미, 교통 안내 이런 일 하면 한 달에 이십칠만 원 받아요. 일주일에 삼 일, 하루 세 시간 정도 일해요. 힘들지 않은 일이에요. 저는 공원 청소일 했는데 산책하면서 쓰레기 줍는 거예요. 운동도 되고 돈도 받고 좋았어요. 신청은 노인 일자리 지원기관에서 해요. 동사무소에 물어보면 알려줘요. 보통 일월에 많이 모집해요. 그때 신청하면 선발 확률 높아요. 저는 작년에 신청해서 일 년 일했어요. 삼백이십사만 원 받았어요. 에너지 바우처도 있어요. 전기세 가스비 지원해주는 거예요. 여름에는 전기세, 겨울에는 난방비 지원해줘요. 일 년에 최대 삼십팔만 원 받아요. 만 육십오 세 이상 또는 장애인이 있는 가구가 받을 수 있어요. 소득 기준도 있어요. 저는 소득 기준 맞아서 받아요. 여름에 십이만 원, 겨울에 이십만 원 이렇게 나눠서 와요.
신청은 복지로 사이트에서 하거나 동사무소에서 하면 돼요. 매년 신청해야 해요. 작년에 받았어도 올해 다시 신청해야 해요. 저는 매년 오월에 신청해요. 여름 지원금 받으려면 오월에 신청해야 하거든요. 통신비 지원도 있어요. 휴대폰 요금 깎아줘요. 기초생활수급자나 차상위 계층이면 월 일만 일천 원 할인받아요. 만 육십오 세 이상 기초연금 받으시는 분도 일부 혜택이 있어요. 통신사마다 다르니까 확인하세요. 저는 기초연금 받아서 월 일만 원 할인받아요. 작은 돈 같지만 일 년이면 십이만 원이에요. 통신사에 전화해서 복지 할인 되나요? 물어보세요. 백십사로 전화하면 돼요. 주거급여도 있어요. 집세 지원해주는 거예요. 기초생활수급자 중에 주거수급자로 선정되면 받을 수 있어요. 월 최대 삼십일만 원까지 받아요. 전세 사시거나 월세 사시는 분들 신청하세요. 제 친구는 월세 사는데 매달 이십만 원 지원받아요. 실제로 내는 월세가 이십만 원 줄어드는 거예요. 동사무소에 신청하면 돼요. 소득 재산 기준 있으니까 상담받으세요. 의료비 지원도 있어요. 병원비 일부 지원해줘요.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하는 건강검진 무료로 받을 수 있어요. 이 년에 한 번이요. 암검진도 무료로 해줘요. 위암, 대장암, 유방암 이런 거요. 저는 이 년마다 건강검진 무료로 받아요. 몇십만 원 아끼는 거예요. 병원비 지원도 있어요. 저소득층이면 본인 부담금 줄여줘요. 백내장 수술이나 틀니 같은 것도 지원받을 수 있어요. 저는 작년에 틀니했는데 건강보험 적용돼서 이십만 원만 냈어요. 원래는 백만 원 넘게 들어요. 문화누리카드도 있어요. 영화관, 공연장, 박물관 갈 때 쓸 수 있는 카드예요. 기초생활수급자나 차상위 계층이면 일 년에 십삼만 원 충전해줘요. 영화 보고, 책 사고, 공연 볼 때 쓸 수 있어요. 제 친구는 이 카드로 손주들한테 책 사줘요. 일 년에 십삼만 원어치 사는 거예요. 동사무소에서 신청하면 카드 나와요. 매년 신청해야 해요. 농어촌 양곡 할인도 있어요. 쌀 싸게 살 수 있어요. 기초생활수급자면 쌀 십 킬로그램에 이천 원에서 삼천 원에 살 수 있어요. 동사무소에 신청하면 양곡 교환권 줘요. 그걸 들고 농협 가면 쌀 줘요. 제 친구는 매달 십 킬로그램씩 받아요. 쌀값 정말 많이 아껴요. 저소득층 자녀 학비 지원도 있어요. 손주 키우시는 분들 해당돼요. 급식비, 교육비, 학용품비 지원해줘요. 동사무소에 신청하면 학교로 지원금 나가요. 저는 손주 안 키우는데 친척이 이거로 도움 많이 받았어요. 긴급복지 지원도 있어요. 갑자기 어려워졌을 때 받는 거예요. 실직하거나 병원비 많이 들거나 할 때 신청하면 몇백만 원 지원받을 수 있어요.
생계비, 의료비, 주거비 다 지원해줘요. 급할 때는 주저하지 말고 동사무소 가서 상담받으세요. 장애인 연금도 있어요. 만 십팔 세 이상 장애인이면 받을 수 있어요. 장애 정도에 따라 월 최대 사십만 원 받아요. 장애인 등록돼 있으면 동사무소에서 신청하면 돼요. 치매검사 지원도 있어요. 만 육십 세 이상은 치매검사 무료로 받을 수 있어요. 보건소에 가면 무료로 검사해줘요. 일 년에 한 번씩 받을 수 있어요. 저는 매년 받아요. 조기에 발견하면 치료 잘 돼요. 보청기 지원도 있어요. 청각장애인이면 보청기 지원받을 수 있어요. 백삼십일만 원까지 지원해줘요. 오 년에 한 번 받을 수 있어요. 귀 불편하신 분들 장애인 등록하고 신청하세요. 시력 보조기기도 지원해요. 돋보기, 망원경 이런 거요. 시각장애인이면 신청할 수 있어요. 화재 경보기도 무료로 줘요. 독거노인이나 저소득층 대상이에요. 소방서에 신청하면 와서 무료로 설치해줘요. 저는 혼자 살아서 신청했더니 설치해줬어요. 안전하니까 좋아요. 노인 돌봄 서비스도 있어요. 혼자 사시는 분들 안부 확인해주고 도와줘요. 주 일 회에서 이 회 방문해서 말벗도 해주고 병원도 데려다줘요. 저는 아직 안 받는데 나중에 더 나이 들면 신청할 거예요. 자, 정리해볼게요. 정부 지원금 받으려면 복지로 사이트에서 모의 계산하고 기초연금 신청해서 월 삼십삼만 원 받고 노인 일자리로 월 이십칠만 원 받고 에너지 바우처로 연 삼십팔만 원 받고 통신비 할인 받고 주거급여 받고 건강검진 무료로 받고 문화누리카드 십삼만 원 받고 양곡 할인 받고 긴급복지 지원 받고 장애인 연금 받고 치매검사 무료로 받고 보청기 지원 받고 화재 경보기 무료로 받고 돌봄 서비스 신청하는 거예요. 이거 다 합치면 일 년에 몇백만 원 받을 수 있어요. 저는 기초연금이랑 에너지 바우처 받아서 일 년에 사백삼십만 원 정도 받아요. 처음에는 이런 거 신청하기 귀찮은데 했어요. 근데 한 번만 가면 돼요. 동사무소에서 다 도와줘요. 특히 기초연금은 꼭 신청하세요. 만 육십오 세 되시면 바로 신청하세요. 한 달에 삼십삼만 원이에요. 안 받으면 손해예요. 복지로 사이트에서 모의계산 꼭 해보세요. 내가 받을 수 있는 게 뭔지 나와요. 오 분이면 확인돼요. 자녀분들한테 도움받아도 좋아요. 복지로 사이트 좀 봐줘 하면 금방 확인해줘요. 신청 안 하면 한 푼도 못 받아요. 정부에서 알아서 안 줘요. 직접 신청해야 해요. 서류 복잡하면 동사무소 직원이 도와줘요. 신분증이랑 통장만 들고 가세요. 나머지는 다 알려줘요. 혹시 소득이나 재산 때문에 안 될 것 같아도 신청해보세요. 생각보다 기준이 넓어요. 댓글로 여러분이 받고 계신 지원금 있으면 공유해주세요.
다른 분들한테도 도움돼요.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꼭 신청해서 지원금 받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건강하세요.